라디오 힐링 요가 시간입니다. 오늘은 와 반갑다 이런 내용이 될 만한, 그러셨으면 좋겠다 하는 <laughs> 마음으로 준비한 내, 내용인데요. 삶을 살면서 문제가 있을 때 이것만 있으면 넘어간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난 좀 행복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어 라고 생각할 때 이것만 있으면 넘어갈 수 있고 그리고 행복한 그 지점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해요. 바로 이건 겸손함입니다. 동서양 책이나 종교 그리고 모든 그 깨달은 분들의 말씀에 겸손함이 빠지지 않죠. 그래서 겸손함만 있으면요, 어떤 어려움도 넘어가고 어떤 문제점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갖게 된다. 그리고 모두가 나를 돕게 된다. 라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럼 겸손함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하는 걸 좀 사전적으로 찾아봤어요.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 어, 뭐 이거 하나면 모두가 다 믿고 좋아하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아주 자랑스러운 미덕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요. 겸손이란 말을 독일 말로는요, 힘이라고 푼다고 해요. 그러니까 겸손만큼 힘 있는 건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정말 유명한 소크라테스죠. 다 알잖아요. 근데 어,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려서 겸손해져라. 그리고 젊어서는 온화해져라. 늙어서는 신중해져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겸손하고 신중하고 온화하다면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 겸손함을 지니게 되면 어떤 상황도 이긴다 하는 걸 또 모든 철학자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겸손한 사람은요, 난 정말 겸손하지 않아. 난 왜 이렇게 교만하지? 라고 생각하게 되고요. 최고의 교만은 어, 난 교만하지 않은데 날 봐. 내가 나 정도 겸손하면 정말 대단한 거 아니야? <laughs> 라고 얘기한대요. 그러네요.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끝없는 평화로움을 느끼지만 교만한 사람은 항상 문제거리에 시달리게 되고요. 잦은 분노와 시기 질투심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게요. 부끄러워하고 착한 것과 겸손함을 헷갈리면 안 된다고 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겸손하지 않게 얘기하는 분들 있죠. 근데 너무 당당하게 얘기하고 표현에 있어서는 아, 네, 뭐 이렇게 숙이는 건 없지만 항상 아, 내가 부족하구나 느끼면서 좋다, 나쁘다, 이건 맞다, 아니다라는 판단 없이 항상 상대방에서 얘기하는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이게 진정한 겸손함이라고 하니까요. 네, 네 하면서 이렇게 조아리면서 부끄러워하는, 그리고 또 착하다고 해서 겸손한 건 아니라고 하니까요. 나는 진정한 겸손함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겉으로 잘못된 겸손함 때문에 겸손하다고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진짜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깨달은 분께 물으니까 참회하는 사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참회를 하면 그냥 겸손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수경에 나오죠. 참회진언이 쫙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참회하는 동안 모든 어려운 걸 넘어간다 하셨던 부처님 말씀과도 맞닿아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비굴하거나 굽실굽실거리지 않도록, 오히려 겸손함은 검보다 강하기 때문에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요. 누운 풀처럼 낮추어라 하는 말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겸손한 사람은 항상 자유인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교만하지 않기 때문에 당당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미소를 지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와, 겸손한 사람은 아름답네요. 그래서 어거스틴이라는 분은 가장 큰 덕이 겸손이고 둘째도 겸손이고 셋째도 겸손이다 라고 했고요. 공자는 총명하고 생각이 뛰어난 사람은 어리석은 듯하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천하를 뒤덮는 힘이 있더라도 겸양해야 하고 용맹이 세상을 진동할 정도로 강하더라도 겁내는 듯 그렇게 지켜야 하며 부유함이 사회를 차지했다 하더라도 겸손함을 지켜야 한다. 어, 뭐 이러면 더 이상 신경 쓸 게 없겠네요. 이렇게 유능한 그런 힘을 갖는 게 겸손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삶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어, 톨스토이는 겸손함이 없고서는 삶이 완전해질 수 없다고까지 얘기했으니까요. 한 번쯤 내가 겸손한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한 조금 일화들이 많이 있어서 한번 정리해봤어요. 링컨은 어, 조금 어렵게 대통령이 됐죠. 근데 뭐 그분이 잘했다 못했다는 좀 떠나고 겸손함만 찾아볼게요. 이분은 꼭 자기가 스스로 어, 구두를 닦았다고 하죠. 그래서 비서가 닦아주려고 하면 어, 내 구두인데 내가 닦는 게 당연해 라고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그 좋은 예는요. 부커 워싱턴 박사가 흑인이신데 백인 동네에 살면서 이렇게 그 총장으로 취임하고 나서 그 동네가 어떤지 이렇게 산책하다가 이렇게 보니까 백인 부인이 테니스장하고 장작 패는 거 이걸 좀 정리해달라고 했대요. 흑인이니까요. 그랬더니 그 일을 열심히 해주셨다고 합니다. 아무 일 없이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어, 그 백인 부인의 그때는 이제 일을 돕는 흑인이 있었겠죠. 그 흑인이 저분 총장입니다 했더니 백 배 사죄를 했대요. 그랬더니 총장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아이, 괜찮아요. 저는 가벼운 육체 노동을 즐깁니다. 얼마나 즐거운 일입니까? 라고 했다고 합니다. 뭐 이런 얘기는 정말 많은데요. 어, 자신을 낮추고 스스로 높여, 어, 높게, 높게 쓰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분들의 말씀을 좀 들으면서 나는 삶에서 좀 나를 좀 높게 세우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없는지 다시 한번 반성도 하고요. 살펴보게 되기도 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을 명상음악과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내용을 명상음악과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겸손함은 상대방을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면서 마음을 고요히 하기 때문에 항상 탐욕이 없는 상태에 머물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어떤 일이 일어나도 놀라지 않게 된다고 했는데요. 겸손할 때는 자만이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칭찬받거나 멸시를 받아도 동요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참으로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조차도 조용히 앉아서 명상하고 기도함으로써 침묵의 바다와도 같은 평화로움을 얻을 수 있게 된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많은 선각자분들께서 조금만 방심해도 교만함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교만의 늪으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매 순간 스스로의 내면의 흐름을 밝게 볼 수 있어야 한다고 경고하셨는데요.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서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을 보면서 혹시 내 마음의 밭에 교만이라는 씨가 뿌려져서 나와 주변을 괴롭게 하는 그런 말과 습관은 없는지 잘 살펴봐야겠습니다.